떡볶이 떡이 없어서 쌀국수로 라볶이 같이 만들려고요. 이 파는 주인 언니 텃밭에서 따왔어요.
밴쿠버에 산지도 12년째 접어든다. 그나마 저렴한 월세와 꼬박꼬박 들어오는 급여, 무료로 다니는 운동센터, 현재 삶은 안정적이고 편안하다. 그러나 지루하기 그지없다. 역마살이 꼈나 보다. 자꾸 이 편안함에서 벗어나고 싶다. 확 떠나버릴까? 매일 생각한다. 마치 매일 아침 출근해 퇴직금을 계산하는 직장인처럼. 어느 날 아침 집을 나서려는데 우리 월세집 분리수거함을 뒤지시는 할아버지와 눈이 마주쳤다.
소고기 간 것 남은 거 가지고는 파스타 소스 만들어 놓으려고요.
밴쿠버엔 병이나 캔, 음료수 플라스틱 컨테이너를 모아 팔아 용돈벌이 하시는 분들이 있기에 그러려니 지나치려 했다. 그런데 할아버지께서 굳이 말씀하시길 I have no money 하신다. 이렇게라도 해서 용돈을 버신다고. 짠한 마음이 들면서도 그 짠함이 그분을 향한 마음인지 아니면 나를 향한 마음인지 생각했다. 지금 내가 그나마 가지고 있는 안정감, 편안함을 버리고 또 확 떠나버리는 여행하는 삶을 살면 나도 불안한 노후를 맞이하게 될까봐 망설여진다.
오늘 제가 짜장 해보려고 다시 짜장 하려고 진미 춘장? 근데 이거는 춘장을 따로 볶을 필요가 없다고 나와 있네요. 지난번처럼 짜장 되게 많이 만들어놨는데 여기에는 고기만 들어갔거든요. 돼지고기. 그래서 이번에는 새우도 넣어보려고요. 흰밥이랑 먹어야 더 맛있겠지만 흰밥이 없어요.
그러나 이 안정감과 편안함에서 오는 공허함은 참을 수가 없다. 지금 확 떠나버리면 도피일까?
역시 새우 들어가서 그런지 더 맛있어요. 내일 아침에 7시부터 3시까지 재택근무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파스타 소스 오늘 만들어 놓은 거 내일 아침에 파스타 면만 삶아서 점심으로 먹고 생강차 끓이려고 생강 슬라이스 해놓고 아침에 만약에 배고프면 팬케이크 구워서 딸기랑 사과 올린 다음에 땅콩잼이랑 같이 또 먹으려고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저녁에.